높고 깊은 부처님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운데 나는 지금 다행히도 만나 뵙고 배우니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배우고서 정진하여 필경에는 깨치리라. 자, 3, 3, 시작. 자, 여러분들이 불법을 만나갖고 도를 닦으면은 깨달음인데 깨달음으로 돼야 돼. 근데 그 깨달음이라는 게 뭐냐면은 보살님, 깨달음이란 건 딴 게 아니야. 이치라는 거야, 이치. 그 이치하는 거하고 또 현실은 또 달라. 그건 뭐냐면은 깨달았다 해서 갑자기 뭐 재벌이 되는 건 아니야. 깨달았다 해서 갑자기 무슨 하버드 갈 정도의 지식이 생기는 건 아니야. 깨달음하고 깨달음으로 하면 이치를 알아. 이치를 알면 그때부터 닦아서 현실에 맞게 활용해 쓰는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주 쉽게 하나 비유를 들어드릴게요. 깨달은 사람은 적소적절의 도구를 잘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깨달지 못한 사람은 활용하는 법을 몰라. 예를 들어서 맨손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망치가 없이 못을 뽑을 수 있어? 그 다음에 못을 갖다 나무에다 박는데 맨손으로 못을 박냐고. 망치가 도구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도구를 사용한다는 건 망치를 사용하는 것처럼 모든 연장을 사용하는데 그 연장이 사람이란 말이야. 그 사람을 잘 활용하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월급을 많이 주고 일당을 많이 주고 수고비를 많이 주고 자기 편을 만들어 쓰면 여러분들이 일부러 뭐 할 거 없어. 영어를 못하면 어때? 영어 하는 사람 갖다 쓰면 되는 거. 운전을 못하면 어때? 운전 기사를 갖다가 고용해 쓰면 될걸.
자기가 필요한 걸 갖다가 돈으로 갖다 쓸 수 있다고. 자기가 예를 들어서 몰랐던 부분을 갖다 지식을 돈 주고 사는 거야. 그래서 재벌이 되는 거야, 보살님. 부자가 되는 건 혼자 부자 되는 게 아니라 남을 이용해서 부자가 되는 거야. 망치처럼 사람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부모가 자식을 이용을 잘하면 자식이 보살님 부모한테 돈을 벌어다 주고 또 말도 잘 듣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노후가 편안해져. 근데 자식이라고 길러주고 본전도 못 찾아보면은 아 이게 무슨 그게 불교냐고 보살님. 뭐 인과만 얘기할 게 아니야. 활용을 어떻게 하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거는 보살님 유식에서 다른 걸 배우는 게 아니야. 전생에도 사람을 잘 다스리고 전생에도 지혜롭게 했던 사람은 전생에도 깨달음의 종자가 있는 사람이 있어. 근데 전생에도 맹탕이가 있어. 지혜가 없고. 그게 요번 생에 환생을 하는데 불법을 만난 사람 다 지혜는 있단 말이야. 근데 현실 감각이 없어. 현실에서는 지혜를 활용을 못하고 가난하게 살고 또 몸에 병고가 많고. 그러면 깨달은 사람하고 못 깨달은 차이는 뭐냐. 깨달은 사람은 도구를 잘 활용한다 했죠. 자기가 몇 푼짜리인가를 잘 활용을 해야 돼. 요런 얘기 듣기가 여러분들 어려운데, 깨달은 사람은 부처님 깨달았어. 부처님 깨달았고 최초로 부처님이 보드가야에서 깨달음을 얻은 다음에 다시 바라나시로 걸어와서 불법은 바라나시에서 해야 되겠다 생각했어. 왜? 보드가야는 시골이야. 외죠. 그래서 수행은 거기서 했어. 그러나 바라나시는 그 당시에도 종교의 천국이고 수많은 요가 수행자가 있었고 수많은 짜이나교가 있었고 수많은 다른 종교들이 있어서 토론도 하고 거기서 종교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오비구가 있는 녹야원에서 최초의 설법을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장소를 옮겼단 말이야. 부처님이 깨달았기 때문에 깨달은 얻은 그 자리가 아닌 자리를 옮겨서 사르나트, 녹야원, 사슴동산 그쪽에서 최초의 5명을 상대로 해서 오비구를 상대해서 설법을 하면서 불법의 꽃을 피웠단 말이요. 깨달았기 때문에 그걸 아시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건 뭐냐면 과연 자기가 깨달았는가. 깨달으면 보살님 못 고치는 병이 없어. 보살님 왜 못 고쳐? 자기가 판단 내려야 돼. 의사가 신이 아니야. 그러니까 의사가 무슨 병이 걸렸으면 해도 자기가 그건 참조하고 지가 알아서 해야 돼. 그 다음에 돈 버는 것도 늙어도 벌 수 있어 보살님. 머리만 쓰면. 근데 늙었다는 단어 때문에 스스로가 포기를 해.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러면 스스로가 다 저평가를 시키면 안 돼 보살님. 자기를 갖다 높일 줄 알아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기의 가치를 갖다 너무 낮게 보면 예를 들어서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드릴게.
자꾸 나이 나이 하면 나이는 보살님 앞길을 장애해. 기분 나쁘게 해. 나이가 많은데 뭘 할 거야. 이제 기다리는 건 죽음밖에 없어. 이게 불교는 보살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건 진짜 불교가 아니야. 진짜 불교는 나이는 육체에 해당이 되는 거지 마음은 나이가 없어. 따라하세요. 나이는 육체를 기준으로 있는 것이다. 마음에는 나이가 없다. 그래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나이가 없어. 육체를 기준으로 나이가 있는 거야. 그러면 난 돈이 없다는데 여러분들 노숙자에 비해서는 재벌이야. 재벌에 비해서는 노숙자지만 어디를 기준으로 보냐에 따라 달라. 여러분들의 1시간 전이 전생이야. 1시간 전에 보세요. 기분 나쁜 일이 있었다 그래서 그걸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안 돼. 그건 흘러갔어. 지금이 중요한 거야. 또 요 순간이 또 지나가. 또 이건 또 과거가 됐어. 흘러가는 거야. 찰나찰나 순간순간 여러분들이 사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제 기분이 좋으면 또 오늘도 좀 좋겠지만 어제 좋았던 게 오늘은 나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유식은 종자생 종자라고 그 종자가 있는데 전생에도 깨달았던 사람은 금생에도 깨달기가 쉬워. 근데 전생에도 매했던 사람 매하단 말이야. 그런 그 깨달음의 기준을 어떻게 보냐면 도구를 잘 활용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나이를 잊어버리고 지금부터라도 돈을 벌고 싶다. 얼마를 벌고 싶냐 이거야. 1억, 10억, 100억, 1000억? 목표를 정해야 돼. 두 번째로는 도구를 어떻게 쓸 것인가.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사람, 모르는 사람 쓰려면 돈이 들어. 그러나 아는 사람한테는 간단한 부탁은 들어줄 수 있어. 그 사람한테 반드시 이익이 되면 같이 놓는다는 약속을 하는 거야. 그리고 함께 하자는 거야. 너도 돈 벌고 싶지 나도 벌고 싶다. 그럼 우리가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딴 거 필요 없다. 첫째, 사람한테 신용으로 돼야 돼. 사람한테. 귀신한테 신용 얻는 게 아니야. 돈 벌겠다는 사람이 보살님 머리를 써야 될 거 아니야. 돈은 돈을 쫓아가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가 힘이 없을 때는 귀신의 힘도 빌리는 거야, 보살님. 귀신도 두 가지가 크게 있어. 힘이 약한 귀신이 있어. 보통 귀신. 힘이 센 귀신이 있어. 그걸 대력귀라고 그래. 큰 대자, 심력자, 귀신귀자. 능엄경에 나와. 대력귀는 보살님 포크레인하고 똑같은 거고 보통 귀신들은 삽자라고 똑같아. 힘이 달라. 대력귀가 못한 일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귀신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보살님들한테 그 얘기를 했어. 전생에 익은 종자는 금생에도 익어. 근데 전생에도 익지 못한 종자는 금생에도 익지 못해. 그럼 어떤 사람이 보살님 가장 잘 맞느냐? 자기하고 잘 맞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잘 맞는 사람은 보살님 맞는 거로 끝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봐봐. 아까 제가 했지. 깨달은 사람은 뭐를 잘 이용한다 그랬죠? 도구. 사람이 도구야, 사람이. 맨손으로 망치질을 못해. 도구. 맨손으로 부채질 해봐. 바람이 얼마나 나와. 그러나 보살님, 맨손으로보다 부채로 이용해봐. 부채보다 선풍기. 선풍기보다 지금은 에어컨! 팍팍 나오지. 똑같은 거야, 말하자면, 보살님. 그래, 혼자 보살님 한 명을 위해서 비행기가 있냐고. 한 명을 위해서. 그러니까 도구를 잘 활용해야 되는데 도구를 활용하는 건 누구야? 사람이야. 사람이 이익을 따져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익을 자기 이익에 투자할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개를 기르는데 개가 귀엽다고 개를 기르면 안 돼. 개가 먹는 거하고 똥 싸는 거, 아프면 병원 책임져야 돼. 길러서 이익이 더 되는가 안 길러서 이익이 되는가를 생각을 해야 돼. 무조건 하면 안 돼. 절대로 이익을 따져야 되는 거야. 이익을 못하니까 바보야. 바보는 어리석다는 거야. 어리석은 거는 우매한 윤회에 계속 떨어진 중생이야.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야. 지혜로운 사람은 이익을 따져. 왜? 이익 안 되는 일을 뭐하러 하냐고 보살님. 그래서 깨달은 사람하고 못 깨달은 사람 차이점 어디냐? 도구를 이용한다. 의사가 신이 아니다. 판단은 자기가 내린다. 그래서 돈은 얼마든지 벌 수가 있다. 남을 이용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 월급을 1,000만 원을 주더라도 자기한테 1,100만 원을 벌어주면 100만 원 이익 줄 사람을 100명을 잡으면 돈을 버는 거야, 보살님. 그 사람 뇌를 빌려 쓰는 거야. 대기업체가 100만 원, 1,000만 원을 갖다가 월급을 주더라도 나한테 1,100만 원을 벌어주면 1,000만 원 지하고 100만 원이 남어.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보살님. 근데 얘가 갑자기 1,000만 원 받다가 일을 갖다가 500만 원씩밖에 못하네. 그럼 자기 500만 원을 꼬라박아야 되네. 그럼 잘라버리는 거예요, 보살님. 냉정하지 마. 네 뇌는 이제 끝났어. 20년 전에 네가 썼던 뇌하고 요새 새로 만든 AI 기술의 뇌하고는 달라. 용도 폐기시켜버리는 거야. 냉정한 현실이야, 보살님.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이 한국 불교는 유식밖에 없어. 천년제나 지금이나 천년이나 똑같을 순 없어. 하루가 달라. 그럼 이 무한 경쟁 시대에서 불교가 똑같은 천수경, 똑같은 금강경, 똑같은 초하루 보름 언제까지냐 똑같아야 되냐고 보살님. 아니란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끌리고 나간 사람부터가 안목이 있어야 돼. 세상은 숨가쁘게 돌아가. 어제하고 오늘이 다르단 말이야. 이익을 따져야 되는 거야. 이익을.
냉정할 때 냉정해야 돼. 그래서 이익을 따지라는 거지. 자기하고 인연이 있는 거 없는 걸 봐야 돼. 그러니까 좋은 귀인을 만나야 돼. 여러분한테 이익을 주는 사람은 귀인이야. 따라하세요. 자기한테 이익을 주는 사람은 귀인이고 자식이라도 손해를 끼치는 것은 귀인이 아니고 자기를 망하게 할 망인이다. 보살님, 귀인과 망인의 차이점은 자기한테 플러스로 이익을 주냐 손해 끼치냐야. 간단해 보살님. 망인을 좋게 보면 안 되지. 자식이라도. 그러면 때에 따라 여러분 이사도 가야 돼. 그 집에선 그 머리밖에 안 돌아가. 환경이 바뀌어지면 달라져. 그래서 그 맹모 삼천지고라는 게 그냥이 아니야 보살님. 환경에 따라 애가 달라지니까 맹자 엄마가 3번 이사 갔잖아. 아니 세상에 맹자 엄마가 아니 세상에 무덤가 옆에서 하니까 꼬마가 매일같이 맹자가 곡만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야 맹자야 너 어디 갔다니까. 아이 곡한 데 가서 사람 죽어 보고 하니까 엄마가 아 이 동네는 안 되겠다. 이사를 가자. 장사꾼들이 데 갔어. 갔더니 오늘은 뭐 하냐 그러니까 갔다 오더니 자 골라요 골라 골라 싸요 싸 골라 골라 떨이. 그러니까 꼬마가 집에 와서 그렇게 하는 거야. 말하자면 장사꾼 흉내내고 자 빨리 골라요. 그 엄마가 이것도 안 되겠구나. 또 이사를 갔어. 세 번째 글방 옆에 가니까 한울천 따지 거물이 어누라니까 이제 제대로 이사를 왔다. 이건 환경에 따라서 사람은 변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맹모 삼천지고처럼 아니 지교처럼 보살님 그런 환경 바뀔 생각을 해봤냐고. 그냥 고정관념에서 고집에서 그대로 살면 고머리밖에 안 나와 보살님. 환경에 변화를 주라는 거지. 자식으로 해서 변화가 되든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든 남편을 위해서 되든 그 동네가 살기 좋다고 집착을 가지면 발전이 없어요 보살님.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봐봐. 요게 아주 기가 막힌 비유인데 여러분이 아니 비유를 들어줄게. 화살이야 화살. 탁 쏘는 화살. 화살을 탁 쐈을 때 화살에 탁 관역에 딱 부딪히면 뭘 만나야 되냐면 목재를 만나야 돼. 목재. 판때기. 관역판. 판때기에 탁 들 때 나무에 탁 부딪히면 딱 꼽힐 때 그 쾌감. 딱 꼽히는 거. 나는 화살이다. 상대방 B라는 사람 자기의 파트너가 되던 동업자가 되던 고객이 되던 너는 판때기다. 그 이쪽에 화살과 판때기가 만날 때 효과가 나오는 거야. 그런데 자기는 아무리 의욕이 있고 아무리 열심히 잘하는데도 자기는 화살이라도 싱싱한 화살이라도 휙 날아가는데도 짚불을 만나서 집더미 쌀 나락 집더미 꼽혔어. 그럼 뭐 힘을 발휘 못해 보살님. 푹 들어가지. 탁 소리가 안 나지.
그 사람을 만나 자기 능력이 있는데 하버드 대학 나오고 자기는 무슨 옥스퍼드 대학 와서 아니 자기는 싱싱한 화살이라도 자기를 갖다 인재로 써주지를 못하고 아예 있다면 보살님 잘못 떨어진 거예요 화살이. 근데 진흙에 만났어. 아무 쓸모가 없어. 유리창에 부딪혔어. 유리창 깨지기만 했지 짜그랑 했지. 상대방한테 깨뜨려서 아픔만 줬지 이쪽은 효과를 발휘를 못해. 물에 떨어져서 불발이야. 화살은 나무를 만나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이 화살하면 자기하고 딱 맞는 사람을 만나야 돼. 그것도 결혼의 원리야. 그게 사랑의 원리고 딱 맞는 사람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둘 중에 한 사람은 불행하면서 사는 거야. 이쪽은 에너지가 넘치더라도 상대방 여자가 예를 들어 진흥가 같고 또 유리와 같고 또 집덩이와 같고 진흥가 같다고 하면 무슨 가치가 있겠냐고. 그래서 천생연분이라는 건 이쪽하고 저쪽이 딱 맞아 떨어진 걸 천생연분이라는 거야. 그럼 싸우질 않아. 그리고 모든 일이 또 잘 돼. 싸우질 않으면. 근데 그런 인연을 만나기 쉬운 게 아니야, 보살님. 스님은 보살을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고 신도는 유능한 스님을 만나야 되는 거야, 서로가. 아무리 신도가 보살님 능력 있다 해도 스님이 시원찮어. 그럼 못 알아보는 거야, 보살님. 반대로. 그러니까 서로가 거기 딱딱 맞던 걸 궁합이 맞는다는 거야. 무슨 뭐 자추유매 진삼이 궁합이 아니고 해안의 궁합을 볼 줄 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네.
요게 쉬운 게 아니야, 보살님. 상대방하고 딱 맞아 떨어져야 돼. 그러면 냉정할 때 냉정하고 잔인할 때 잔인해야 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야. 자기하고 궁합이 맞는 사람이 있어, 보살님. 친구라고 해도 마찬가지야. 자기 암만 잘하면 뭐야, 상대방이 시들시들한데 능력이 안 돼, 보살님. 상대방이 시들시들하다고. 그러니까 그 딱 맞는 사람은 부부만 만나는 게 아니야, 보살님. 그거 드물어요, 보살님. 딱 그래서 그 만날 때 똑 부러지는 사람 만나면 여운이 남는 거야. 또 만나고 싶어. 2탄을 듣고 싶어. 3탄을 듣고 싶어. 4탄을. 그러면 그때부터는 달라지는 거야, 보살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 보고 싶는 것처럼 외국도 자기하고 맞는 데가 있어. 또 가고 싶어. 그 자리는. 그게 보살님 너무 충격적으로 좋게 느껴지면 또 가고 싶다고. 근데 한 번 가고 질리면 가기가 싫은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뭐든지 마찬가지. 음식도 마찬가지야. 맞는 음식이 있어, 보살님. 부처님, 오늘도 시작이 됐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자기를 비하하잖아. 그래서 우리 유식에서는 마음이 부처. 따라하세요. 마음이 부처.
마음이 부처, 마음이 중생, 마음이 마구니.
마음이 중생. 마음이 마구니. 모든 건 마음의 세계다.
모든 건 마음의 세계.
몸은 법당이다.
몸은 법당이다.
몸이 아프다는 거는 법당에 비가 새는 거하고 똑같다.
몸이 아프다는 법당에 비가
몸이 건강하다는 건 법당에 비가 안 새는 거와 똑같다.
몸이 건강하다는 비가 안 새는 거나 똑같다.
보세요. 다 바깥에 절의 법당이 법당이 아니야. 자기 몸이 법당이라니까요. 마음이 부처고. 이게 유식이야. 그래서 스님들이 유식을 싫어해요. 이러면 그러자도 신도들이 절에 안 오는데, 아니 보살들이 절에 와야 불전 앞에 1,000원이라도 넣고 기도도 붙이고 운영할 텐데, 이 불경기 지금 아니, 다 손님 쫓는 것처럼 보살들을 다 쫓는 거지. 무슨 마음이 부처라고 마음이 법당이라고 이런. 근데 이 우리 유식에서는 무슨 이게 맞는 말이야. 유식무경 따라서 유식무경.
유식무경.
내가 내 마음을 살피는 것 위에
내 마음을 살피는 것 외에 안이비설신의로 보고 듣고 느끼면서
안이비설신의로 보고 듣고 느끼면서 청각, 후각, 미각, 시각, 촉각으로 끄달리는 것은 내 것이 아니다.
미각, 촉각으로 끄달리는 것은 내 것이 아니다.
바깥 경계는 본래 없다.
바깥 경계 본래 없다.
내 마음을 내 스스로 살피는 거, 자증분으로 살피는 거, 증자증분으로 살피는 거, 이것이 유식이다.
내 마음 내 스스로 자증분으로 증자증분으로 이것이 유식.
그 여러분들이 바깥 세상에 있는 건 없어질 대상이야. 아무리 요새 금값이 올라 금하고 다이아, 벌써 별거 아니야. 빌딩 별거 아니야. 보세요. 자동차 별거 아니야. 자기 몸뚱아리가 소중한 법당이고 자기 몸뚱아리가 보배란 말이야. 하루에도 살아있던 게 감사하고 손이 움직이는 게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휠체어 타는 사람에 비해서 걸을 수 있는 게 행복한 거고, 밥을 먹고 나서 방구가 나오고 똥이 나오는 게 감사하고 눈물 콧물이 나오는 게 감사하고. 그게 보세요. 그런 생각을 했냐고. 그냥 돈 걱정, 그냥 뭐 딴 걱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의적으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행복을 얼마큼 느끼느냐. 그 행복의 그 지수를 얼마큼 느끼냐에 따라서 얼굴이 달라져. 그래서 스스로가 업데이트를 시킬 필요가 있어. 어제하고 오늘이 달라. 어제는 못 깨달았어. 오늘은 깨달았어. 그러니까 내가 적서적절에 올바른 사람을 만났나. 아까 비유를 들어줬어. 여러분은 화살이야. 싱싱한 화살. 근데 나무 판때기처럼 탁 부딪힌 거. 관역에 탁 송판에 그냥 꼽히는 것처럼 만나야 되는데 상대방은 혹시 지푸라기가 아닌가. 상대방은 진흙이 아닌가. 상대방은 물이 아닌가. 상대방은 유리창이 아닌가. 상대방은 시원찮은 사람이면 여러분을 안 알아줘. 또 여러분은 상대방한테 평가를 못 받아. 탁 부딪히라니까. 그러니까 자기 짝을 찾으라 이거야. 그건 부부만이 그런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이 청춘 남녀만이 아니고 지금이라도 자기한테 맞는 도반. 진짜 도반. 진짜 내가 돈이 예를 들어서 1억이 있는데 9천만 원, 1억인데 9,990만 원은 내가 갖고 10만 원 내가 저 사람한테는 줄 수 있다. 다 주기 미쳤다 다 줘, 보살님. 1억에서 <laughs> 10만 원 정도 저 사람한테 줄 수 있다. 요 정도만 저 사람은 내가 1,000만 원 줄 수 있지. 저 사람은 3천만 원 줄 수 있지. 등급을 매기란 말이야, 보살님. 그래서 거기에 따라 대해주는 거야. 그럼 그 사람도 똑같이 대해줘. 근데 여러분들이 사람을 갖다 무시하잖아? 그 무시한 인과가 보살님 내 생에는 뭐가 되냐? 무시한 거 외톨이가 되는 거야, 보살님. 혼자 보살님 외톨이가 얼마나 서러워. 그러니까 자기 가치를 높여야 되는 거야. 자기 가치를. 그러니까 돈은 얼마든지 벌 수가 있어, 보살님. 왜? 제불보살님이 여러분들을 벌게 해줘. 그러면 하늘의 신용을 얻어야 돼. 불보살님의 신용을 얻어야 돼. 그러기 위해서 아플 때는 보살님 약사여래 기도가 딴 게 아니야. 진짜 좋은 의사를 만나게 하는 거, 좋은 약사 영가를 만나는 거야. 대학 병원의 원장인데 죽은 영가야. 그럼 그 사람 병원 살았을 때 아리아식 속에 병원에 대한 지식이 많잖아. 어느 병원은 뭘 잘 고치고 어느 병원 그 사람한테 영감을 얻으면 그 도구를 이용하는 거야. 아까 망치처럼. 그게 약사여래불 기도야. 뭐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하면서 대학교 병원 원장의 영가의 힘을 빌리지 않는다면, 또 진짜 약사가 하다가 죽었어. 50년을 약사하다 죽었는데 그 사람의 영감을 얻는 거야. 그 영가가 아, 이 사람이 여기 아프구나. 이 사람은 아스피린 몇 개만 먹고 될 걸 괜히 병원 가고 감염돼서 그럴 걸 병원은 절대 가지 마세요. 아스피린을 두 알 먹을 걸 한 알 반만 오늘은 먹으세요. 영감을 얻어서 좋은 약사를 또 만나게 해줘. 영가가. 그 다음에 돈을 벌고 싶어. 그 어느 은행 다닐 땐 재수가 없었어. 통장을 받아갖고 새로 거래를 하는 거야. 그럼 보세요. 그 은행장이 하다가 죽었던 영가가 여기 은행 가면 대출도 잘해주고 신용도가 높아집니다. 새롭게 예를 들어 바꿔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중간에 역할을 해주는 것이 영가들의 세계에서도 전문 분야에 있던 영가들이 죽은다면 죽은 후에도 자기가 썼던 아리아식의 영혼의 그 에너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영감을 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영감이란 거는 아주 쉽게 얘기하면 보세요. 교통순경을 50년 했어. 예를 들어. 그럼 그 사람은 죽은 후에도 교통정리를 좀 잘하고 음주운전 뺑소니 좀 잘 알겠어? 그것 똑같이 그 영가한테 간접적으로 영감을 빌리는 것을 갖다가 뭐라 그러냐? 아까 망치를 이용하는 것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도인이 도수를 부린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도인이 도수를 부리는 건 영가를 통해서 영감을 얻기도 하고 귀신을 부려먹기도 하는 거야. 때따라. 대력귀를. 대력귀가 있고 중력귀가 있고 소력귀가 있어.
큰 귀신이 있고 보통 귀신이 있고 핫바리 귀신이 있단 말이에요. 그 거기에 등수에 못 든 걸 잡신이라고 그래. 그 잡신 영가를 상대하면 되겠냐고 보살님. 그러니까 다 있어. 느낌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엄마 아버지가 죽었다 그래서 몇 자리에 지금 있다 그래서 납골당에 있다 그래서 안 가도 돼 보살님. 거기를 가서 꼭 뭐 길맥힌데 멀 시골까지 가고 안 해도 마음속으로 아버지 어머니 제가 지금 마음으로 지금 성묘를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잘 계셨지요? 그동안은 제가 바빴어요. 나와서 길러주시고 감사하고 참 하면 성묘가 되는 거야 보살님. 마음의 세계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야. 그 다음엔 돈을 벌고 싶어 그러면 돈 잘 벌다가 죽은 재벌들 영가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지혜 천분지 일이라도 저한테 좀 주십시오. 정주영 영가, 이병철 영가, 이건희 영가요. 제가 찾고 있습니다. 간절합니다. 하면 그 영가가 오늘따라 심심해. 자기 찾는 사람도 없어. 근데 얘가 날 찾네. 그러면 영감이 떠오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고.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끔. 그러면 이제 알아들었어, 보살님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